이번 신년성회는 찰스 스펄전의 내 하나님께 닻을 내려라 그런 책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눈다고 했습니다. 지난 주일에 첫 번째 말씀을 나눴는데 그 내용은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소망을 잃지 않는다는 것이고, 소망을 가진 사람은 결국 구원을 얻게 된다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한 해를 살아가게 될 것인데 우리도 마음속에 많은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한 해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소망을 가지고 시작하지만 때로는 우리를 지치게 하고 넘어지게 하고 용기를 잃어버리게 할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 우리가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잃지 않고요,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구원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십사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어떤 약속이냐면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그런 약속을 해 주시게 됩니다. 그 얘기는 그들이 아직 자식이 없었는데 아내 사라를 통해서 자식을 주시고 후손을 번성케 하신다는 약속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약속을 언제 받게 되냐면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고 사라의 나이가 열 살이 어리니까 육십오 세 때 그 약속을 받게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을 하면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고요, 그 약속이 금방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이십오 년이 지나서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됐을 때에 그 약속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그 긴 시간 동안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는가? 오늘 십오 절인데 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아들 이삭을 주실 때까지 인내를 가지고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그 긴 시간 동안 인내를 가지고 아브라함은 기다렸습니다. 어떻게 그 시간을 기다릴 수 있었던 것인가? 그것은 하나님이 분명히 그에게 약속해 주신 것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는데 십칠 절을 함께 봉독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약속된 것을 받을 사람들에게 자신의 계획이 변경되지 않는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시려고 맹세로 그것을 보증해 주셨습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 두 가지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 하나는 약속이라는 것이고 하나는 맹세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축복을 약속해 주셨고 그게 분명히 이루어진다는 것을 맹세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사람들과 약속할 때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걸고 약속을 하는데, 요즘 사람들은 이 손가락을 거는 것만으로는 이렇게 좀 믿지를 못해서 그런지 아이들도 보면 이렇게 손을 이렇게 비비면서 복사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새끼손가락을 약속하고 복사로 확인하는 것처럼 오늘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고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고 맹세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요. 오늘 또 십팔 절을 보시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실 수가 없는 분이시다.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거짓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맹세하셨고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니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는 그 약속을 기다리고 인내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의 간절한 소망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그 소망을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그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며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이지 않습니까? 구약은 오래된 약속이고 신약은 새로운 약속인데 여기 하나님의 약속이 가득 차 있습니다. 소망하기는 우리가 한 해를 살아갈 때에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믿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때로는 우리를 지치게 하고 연약하게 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그리고 소망을 잃지 않을 때에 반드시 우리 소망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큰 능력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우리가 소망을 잃지 말아야 된다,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십팔 절 후반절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지치고 연약해서 소망을 잃어버릴 때가 있는데, 그러나 그 소망을 잃지 않고 그 소망을 얻으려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찾아오는 자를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큰 안위를 주신다, 그를 위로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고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를 위로하시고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다시 이렇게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큰 능력을 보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성경은 오늘 십구 절 말씀, 이번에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는 이 말씀의 주제가 되는 말씀인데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작년 말에, 작년 말에 그 새하늘 성경이라고 그 새로운 한글 번역본이 나왔습니다. 그 번역본으로 함께 읽어보는데 오늘 십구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그 희망은 영혼의 닻과 같아서 안전하고 확실합니다. 나눔막의 더 안쪽으로 들어가는 희망입니다.
아멘. 여기 소망은 영혼의 닻과 같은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영혼의 닻과 같은 것이라고 말씀하는데 어떤 의미의 말씀인가? 제가 사진을 하나 좀 준비를 했는데 여기 배가 있고요. 지금 풍랑이 일어서 배가 흔들리고 저기 물건들이 지금 뭐 떠 있는 모습도 보이지 않습니까? 배가 많이 흔들린다 그런 얘기인데, 보시면 그 줄로에서 밑에 큰 것을 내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닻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배를 정박시킬 때에 흔들리지 않도록, 또 풍랑일 때에 표류하지 않도록 물속으로 깊게 내려서 바닥에 고정하는 것이 닻이라고 하는 것인데, 오늘 성경은 소망이 우리 인생의 닻이라고 말씀해 줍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우리 인생은 마치 항해를 하는 것과 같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항해를 하는 배는 반드시 풍랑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역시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예고하지 않았던 인생의 풍랑을 만나게 되는데, 그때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을 때에, 소망의 닻을 내릴 때에 우리가 든든할 수 있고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소망이 우리 영혼의 닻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해를 살아가는 가운데도 우리의 마음도 흔들리게 하고 믿음을 흔들리게 하는 일들을 만날 수 있는데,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을 때에 든든한 믿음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고요, 우리 인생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올 한 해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소망의 닻을 어디에 내려야 되는 것인가? 시편 육십이 편 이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다, 나의 구원이시다, 나의 요새이시다. 그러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흔들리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어디에 인생의 닻을 내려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의 든든한 반석이 되시는 하나님에게 인생의 닻을 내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 인생의 닻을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인생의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우리 자신을 신뢰하려고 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에게 인생의 닻을 내리면 어떻게 됩니까? 풍랑이 일면 배가 표류하게 돼 있고 또 파선하게 돼 있는데, 만약에 닻을 내리면 배는 흔들리지 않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파선하지 않게 될 것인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사탄의 시험도 많고 유혹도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에게 인생의 닻을 내리고 살아갈 때에 많은 죄악의 시험이 있지만, 사탄의 유혹이 있지만 우리가 결코 연약해지지 않고요, 믿음으로 그 시험과 유혹을 물리치고 우리가 승리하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닻을 내리면 흔들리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의 마음을 흔들리게 하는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우리를 연약하게 하고 포기하게 하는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인생이 큰 어려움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던진 한마디가 내 마음을 무너지게 하고요, 내가 당했던 어떤 작은 고난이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희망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 인생의 닻을 내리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요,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또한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풍랑이 일 때에 닻을 내리면 파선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위기를 잘 이기게 될 것이고요, 마침내 그 배는 자기가 가기를 원했던 항구에 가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는데 시편 백칠 편 삼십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인생의 풍랑이 일게 되지만 우리는 마침내 소원의 항구에 다다르게 될 것이다. 우리를 방해하는 것들도 많고 연약하게 하는 것들도 많지만 다 이겨내고 마침내 풍랑을 이기고 그 소원하는 항구에 도착하는 배처럼 우리는 우리의 소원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마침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의 기반을 흔들리게 하고요, 우리에게서 용기를 빼앗아가게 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에게 인생의 닻을 든든히 내릴 때에 결코 흔들리지 않고요, 우리를 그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위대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큰 역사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십구 절을 보시면 그 휘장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휘장은 어떤 것이냐면 그 성막과 성전을 보시면 그 성소와 그 안쪽에 지성소가 있는데 거기에 가운데 있는 것이 이 휘장이라는 것입니다. 막으로 되어 있는 것인데, 그런데 그 안에 법궤가 있습니다. 지성소에. 그런데 그 지성소에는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대제사장만 일 년에 딱 한 번만 들어가는데 대속죄일에 들어가서 백성들의 죄를 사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그 휘장이 위로부터 밑 아래로 찢어졌다고 말씀을 하거든요. 그렇게 휘장이 찢어졌는데 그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대제사장을 통해서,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고 내가 믿음으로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그런 말씀이 되고요. 또 하나는 그 휘장이 찢어지고 그 안으로 들어가신 분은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여기 이십 절 말씀처럼 예수님이 친히 대제사장이 되셔서 그 지성소로 들어가셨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들어가신 지성소는 어디를 말하냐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이 앉아 계시는 하나님의 보좌 우편을 말합니다. 지금 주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 주님은 우리의 눈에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마치 배가 저 깊이 닻을 내렸지만 그 닻은 보이지 않습니다. 닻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주님도 지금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는 분명히 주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주님이 우리의 눈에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배가 저 아래 내려진 닻하고 그 끈으로 잘 연결이 돼 있으면 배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주님에게 닻을 내릴 때에 그 끈을 놓지 않을 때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그 소망의 끈을 놓지 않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요, 다시 일어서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소망의 끈을 놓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리석어서 인생의 어려움이 찾아오면 눈앞에 보이지 않는 주님이 아니고요, 눈에 보이는 무엇을 의지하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나의 지식이나 나의 능력이나 경험을 의지하고요, 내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사람을 찾고요, 세상의 방법을 찾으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시내산 아래에 있게 되는데, 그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시내산으로 올라갑니다. 그 자기 지도자인 모세도 보이지 않고요, 하나님도 보이지 않으니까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눈에 보이려고 하는 그 금송아지 우상을 의지하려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의 어리석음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닷속에 내려진 닻이 보이지 않지만 그 끈이 연결돼 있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시는 주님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주님을 부여잡고 주님을 의지하고 소망의 끈을 놓지 않을 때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우리를 다시 이렇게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능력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는데 마치 항해를 하는 것 같은 인생을 살아갑니다. 항해를 하면 반드시 풍랑을 만나게 돼 있고요. 인생 속에도 인생의 풍랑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인생의 닻을 내리고 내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게 될 것이고요. 어떤 인생의 어려움도 이겨내고 믿음 안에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소망하기는 올 한 해 동안도 하나님에게 든든한 인생의 닻을 내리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를 다시 이렇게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